안녕하세요, 크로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근 가성비 기계식 키보드로 유명해진 브랜드죠. AULA, 통칭 독거미 브랜드의 제품을 살펴보려 하는데요. 그동안 유에스비 수신기와 블루투스 등 무선 연결을 지원하는 유무선 겸용 모델로 독거미 제품들을 만나보셨을 텐데, 이번 시간에는 펀키스를 통해 유통되는 국내 정발 제품이자 유선 전용 모델로 AULA F 구십구와 F 팔십칠 Pro 모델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유선 전용 모델로 출시된 두 제품은 현재 두 가지 컬러와 스위치 축 옵션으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우선 가격대의 경우 다나와 최저가를 기준으로 풀배열 구십구 키 기반의 AULA F 구십구가 오만 원대 초반, tenkeyless 배열의 AULA F 팔십칠 Pro는 사만 원대 후반에 위치하고 있고, 유무선 겸용 모델과는 약 이만 원 정도의 차이가 있으니 사용 환경과 스위치를 고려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독거미 F 구십구와 F 팔십칠 그리고 각각의 프로 시리즈는 옵션이 상당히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다 보니 다나와에서 준비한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이번 리뷰에서는 펀키스 국내 유통 제품 간의 차이를 비교하기 위해 각 모델의 컬러와 스위치를 달리해 준비해봤습니다. 유선 한글로 만나볼 수 있게 된 독거미는 다크와 라이트 올리비아 두 가지 컬러 옵션으로 구성되었는데요. 해당 하우징 컬러 테마에 따라 동일한 컬러감의 키캡이 기본 제공되며 연분홍 컬러의 포인트 키캡 세트를 추가 제공해 배색되는 투톤 디자인을 한껏 강조해 사용할 수도 있죠. 패키지를 살펴보면 공통적으로 기계식 키보드 본체와 키보드 루프, C타입의 탈착식 연결 케이블이 제공되며 키캡 및 스위치 puller와 포인트 키캡 세트, 여분의 키보드 스위치, 그리고 사용 안내서 등으로 제법 푸짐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위치 옵션 선택에 따라 모두 조립되어 배송되며 스위치 공장 윤활을 적용해 스위치별 편차가 적은 게 특징이고요. 우선 AULA F 구십구 유선 모델을 살펴보면 전반적인 외형은 유무선 겸용 모델과 동일합니다. 탈착식 연결 케이블을 사용해 휴대와 보관이 용이하며 키보드 위 먼지 유입을 차단하는 루프를 기본 제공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풀 사이즈 키보드 대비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줄어든 크기의 AULA F 구십구는 제품명처럼 구십구 키 배열이 적용되었습니다. 때문에 책상 위 공간을 덜 차지하며 늘어난 공간을 마우스 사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어 데일리 타이핑은 물론 게이밍 시에도 비교적 쾌적한 사용감을 제공하죠. 부피감을 최소화하기 위해 사용 빈도가 낮은 스위치를 과감하게 제거했고 방향키와 일부 스위치를 적절히 배치해 콤팩트한 디자인을 완성했는데요. 자주 사용하게 되는 delete와 page up down 등의 키를 한데 모아 이질적인 사용감을 최소화했지만 줄어든 우측 shift 키로 인해 사용자에 따라서는 다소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해당 제품은 별도 매핑 없이 각 오에스에 맞는 Switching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 매핑 모드나 에프엔 키를 조합한 다양한 멀티미디어 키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비교적 편하게 활용할 수 있었네요. 기존 유에스비 수신기 수납 공간과 장치 전환 스위치가 있던 자리에는 C타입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연결 단자와 운영체제 모드를 전환할 수 있는 스위치를 배치했습니다. 사용자를 기준으로 전환 스위치는 연결 케이블 우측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오른손을 사용해 운영체제에 적합한 모드로 수월하게 전환할 수 있고요. C타입 연결 단자는 하우징 외곽 쪽으로 나 있어 커넥터 크기나 형태 구분 없이 다양한 케이블과 호환 가능해 별도의 커스텀 케이블을 조합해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 주변으로는 알루미늄 소재의 장식을 덧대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미했네요. 하우징은 약간의 경사가 있는 형태로 제작되었으며 각 모퉁이와 높낮이 받침대에 미끄럼 방지 패드가 설계되어 있어 타건 시 밀림을 어느 정도 방지하고 있습니다. 높낮이는 기본 사용을 포함해 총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하네요. AULA F 팔십칠 Pro 역시 이와 공통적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지만 넘버 패드가 빠진 tenkeyless 배열이 적용되면서 F 구십구 모델과는 외관상 큰 차이가 있습니다. 컬러 비교를 위해 AULA F 팔십칠 Pro 모델은 다크 올리비아 모델로 준비해봤는데요. 해당 제품 역시 상당히 콤팩트한 크기로 제작되었음을 알 수 있고 키보드 측면부에 엘이디 lighting bar가 추가되면서 F 구십구 모델 대비 gaming에 조금 더 초점을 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해당 모델의 경우 사용자를 기준으로 연결 케이블이 우측에 치우쳐 있기 때문에 기본 케이블을 사용한 데스크테리어 연출에는 심미적으로 아쉬운 모습을 보이네요. 국내 정식 출시된 유선 버전의 AULA F 구십구와 F 팔십칠 Pro의 키캡은 피비티 소재의 한글 이중 사출 각인이 적용되었습니다. 키캡과 각인 사출 결합에 이색 사출 구조를 적용해 선명한 시인성과 깔끔한 촉감을 제공하죠. 쉽게 마모되거나 번들거리지 않는 뛰어난 내마모성과 함께 배색되는 컬러를 사용해 부드럽고 아기자기한 키캡 디자인을 완성했는데요. 불투명한 키캡을 사용한 만큼 스위치에서 점등되는 엘이디가 보강판에 반사되어 키캡 사이로 은은하게 뻗어나와 운치를 더하는 모습입니다. 해당 키캡은 체리 profile의 키캡 높이를 가지며 Step Sculpture 투 설계가 적용되어 받침대를 통한 높이 조절 없이도 비교적 원활하게 타건이 가능했는데요. 다만 가장 낮은 전면 쪽 높이가 약 이십일 밀리미터로 높이가 살짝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경사나 높이가 있는 palm rest와 함께 사용한다면 손목 부담을 조금 더 줄일 수 있겠습니다. Stabilizer는 체리식이 적용되었고 stabilizer도 윤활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스테빌과 스위치 모두 부드럽게 동작하고 있는데요. 국내 정발된 유선 버전의 AULA F 구십구와 F 팔십칠 Pro는 고탄성의 flex cut, 폴리카보네이트 보강판과 실리콘 가스켓 및 mount, 최적의 흡음재 구성으로 부드러운 타건감과 함께 정갈한 소리를 들려줍니다.
문자열의 경우에는 편차가 없다시피 하고 스테빌이 구성된 키 역시 지점별로 차이가 거의 없는 잘 잡힌 소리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에프엔과 컨트롤 등 가장자리에 위치한 수식키들 간에는 약간의 편차를 확인할 수 있었네요. 해당 모델의 경우 스위치 hot swap이 가능토록 제작되었고 삼 핀부터 오 핀까지 다양한 스위치를 지원하고 있는 커스텀 키보드인데요. 때문에 키보드를 분해하거나 desoldering 과정 없이 리무버로 간편하게 스위치를 교체해 유지보수가 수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AULA F 구십구의 레오보그 세이야축, F 팔십칠 Pro의 케이티티 저소음 바다축을 체결해 타건을 진행해봤는데요. 두 스위치 모두 리니어 타입의 기계식 스위치로 걸림없이 바닥까지 쑥쑥 들어가는 스위치다 보니 접점부의 물리적 접촉에 의한 소음이 적은 게 특징이죠. 두 스위치를 비교해보면 케이티티 저소음 바다축의 기압이 살짝 높고 입력 지점 또한 일 점 구 밀리미터로 긴 편이나 로우 톤에 속하는 조용한 소음이 발생해 사무실에서도 사용이 가능할 정도였는데요. 레오보그 세이야축의 경우에는 키압이 낮아 경쾌한 타이핑 감각을 제공하며 보강판과 더해지면서 리니어 축임에도 제법 자극적인 타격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타격감도 명확하고요. 다만 소음은 조약돌을 두드리듯 제법 단단한 소음이 발생하는 편이고 세게 칠수록 볼륨감이 커져 조용한 환경에서의 사용은 어려워 보였습니다. 물론 해당 제품은 기계식 키보드로서 기본기도 탄탄한 모습인데요. 천 헤르츠의 폴링 레이트, 즉 일 밀리세컨드의 빠른 응답 속도로 순간적인 반응이 필요한 에프피에스 장르 등의 게임에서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퍼포먼스를 보이며 특히 N키 롤오버 및 고스트 방지 기능을 지원해 여러 개의 키를 동시에 입력하는 상황에서도 키 씹힘 없이 즉각적인 제어가 가능했습니다. 여기에 AULA 기계식 키보드는 전용 소프트웨어도 지원하고 있는데요.
해당 소프트웨어를 통해 제품과 각종 설정을 관리하고 제품 펌웨어 업데이트로 최신화도 가능합니다. keymapping과 엘이디 제어 외에도 탭 감도와 debounce 등 정밀한 설정이 가능하며 온보드 메모리를 지원하기 때문에 한번 설정해두면 어디에서든 동일하게 동작합니다. 매크로의 경우에는 버튼 누름과 땜의 지연 시간까지 설정 가능하기 때문에 단순 작업을 위한 간단한 매크로를 작성하는 등 키보드를 확장하여 사용할 때 용이하게 활용할 수 있었네요. 이렇게 해서 가성비 좋은 기계식 키보드 AULA F 구십구와 F 팔십칠 Pro 이 종을 비교해봤습니다. F 구십구 모델만 하더라도 상당히 많은 옵션이 존재하지만 국내 전용 유선 모델을 출시하면서 색상과 스위치를 각각 이 종씩 총 네 개의 모델로 타깃을 분명히 했는데요.
유무선 겸용 모델이 다양한 컬러 감성과 키감을 바탕으로 모바일 장치를 활용한 멀티태스킹 환경까지 고려한 높은 활용도의 모델이라면, 이번 유선 모델은 보다 보편화된 유선 사용 환경에 초점을 두고 게이밍과 타이핑 작업에 특화된 모델로 구분해 국내 정발 제품의 가격적 부담을 효과적으로 줄였습니다. 유선 전용 모델이지만 안드로이드 독바나 맥 장치 등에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모드 전환 기능을 제공해 해당 운영체제에 맞는 사용 환경을 연출할 수도 있었고요. 물론 hot swap을 지원하기 때문에 스위치 선택의 폭이 아쉬운 소비자도 눈여겨볼 만한 준수한 완성도를 보였는데요.
때문에 준수한 사용감을 제공하면서도 가격적 부담 없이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가성비 입문용 기계식 키보드를 찾고 계시다면 해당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네요.